네, 삼월 이십칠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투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있었던 이슈 중에 가장 핫한 플레이어, 이 주인공을 꼽자라면 저는 중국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정확히는 홍콩이죠. 홍콩인데 이 중국과 홍콩의 움직임, 그러니까 홍콩의 움직임에 개입돼 있을 거라고 추정되는 중국의 의도, 이게 조금 정확한 표현일 것 같은데 어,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재밌게 느껴집니다. 일단 어떤 전반적인 배경 가운데 하나로 우리가 조금 알고 있으면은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수월하게 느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최근 들어서 중국이 미국 국채를 꽤 매도를 많이 했더라고요. 일조 삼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를 가지고 있었는데 팔천오백억 달러로 지금 보유량이 줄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돈줄이 더 이렇게 조이게 되는 효과를 노린 거겠죠. 국채를 팔아서 돈을 회수한 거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 입장에서는 돈이 회수가 된 거니까 돈줄이 더 줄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게 약간 어, 중국의 음모론으로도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을 통해서 미국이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시키다 보니까 이제 금리 인상, 위안화의 평가 절하가 이어지고 차이나런, 자금이 이제 차이나 밖으로, 중국 밖으로 빠져나가는 이 차이나런이 발생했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도 막 짜증이 나 있는 상황인데 미국 한번 당해봐 라는 있던 어떤 이런 보복 심리를 통해서 중국이 미국의 국채 매도 분량을 늘린 것이다. 뭐 이런 약간 다소간 어, 음모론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내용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국이 지금 어, 미국에 굉장히 불리한 상황을 조성하는데 한몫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머니게임이라는 게 꼭 블록체인 대 블록체인의 양상으로 대결 국면을 바라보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중국을 필두로, 중국 러시아를 필두로 브릭스 진영에서 탈달러를 외치는 새로운 통화 패권을 설정하기 위한 블록체인 기반의 reserve money, 공용 통화를 만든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지금 현실 세계에서도 이런 식의 약간 머니게임이 심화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 뭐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필스파더님 고맙습니다. 아, 저희 채널 운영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이런 응원의 마음을 주시는 게 늘 감사하게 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중국 국영은행들이 홍콩 지사를 통해서 crypto 기업들에 대한 어, 거래 지원에 나섰다라는 거예요. 이거 되게 재밌죠. 그러니까 crypto 기업들에게 대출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직접 발로 뛰고 있다라고 합니다. 중국의 국영은행들이 한두 곳이 아니고 두세 곳이 이미 crypto 기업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곳도 있고, 출시, 서비스를 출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직접 어, 접촉을 하고 있는 곳도 있다라는 익명의 소식통 멘트를 인용해서 블룸버그가 보도한 내용이에요.
중국의 국영은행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 그러니까 중국 본토가 표면적으로는 crypto 산업을 전면 금지하고 있지만 중국 국영은행들은 홍콩 지사를 통해서 crypto 기업들을 상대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한다. 이거는 사실상 중국 공산당의 오케이 시그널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중국이라는 나라의 특성상 공산당에서 그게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홍콩이 나서서 crypto 친화적인 정책을 적극적으로 제시하고 crypto 허브 도시가 되겠다라고 공표를 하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하고 이런 전폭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데 있어서는 중국 공산당이 오케이를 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 운영, 국영은행들을 통해서 키-, crypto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금 돈을 벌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산업이 돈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중국은 돈을 더 가져야 돼요. 미국 국채까지 팔아서 지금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고 이걸 통해서 미국을 골탕 먹이고 있는 그런 머니게임에 나선 상황에서 지금 중국 국영은행들이 홍콩으로 몰려들고 있는 crypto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금 장사에 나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되게 재밌는, 이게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상상하기 어려운 지금 이야기들을 저희가 지금 나누고 있는 겁니다. 중국에서, 홍콩에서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중국이 어느 시점에서 갑자기 땡, 비트코인 뭐 합법화 내지는 채굴 합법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상징적인 어떤 공개적인 입장을 발표한다라면 게임 끝나는 거죠. 그때부터는. 창펑자오도 얘기합니다. 그 기사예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기사인데, 네, 중국 은행들 홍콩 지점이 지금 crypto 기업들, 홍콩에 있는 crypto 기업들을 향해서 어, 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스트레이트 타임스 기사 인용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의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그러니까 지난번 강세장은 미국 주도였지만 미국이 지금 헛짓을 하고 있으니까, 뻘짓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문이 닫히면 other ones가 오픈된다. 이게 뭐냐? 중국 시장이 열린다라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 홍콩 시장이 지금 이렇게 열리면서 어, 새로운, 어, 새로운 국면으로 지금 방향성을 어, 조금 더 세팅, 강하게 세팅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재밌어요. 인디펜던트 리저브라는 호주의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지금 홍콩으로 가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아시, 아시아의 어, 거점으로서 홍콩을 지금 선택하려고 하는 거죠. 홍콩이 디지털 자산 허브를 구축하기로 추진했고 적극적으로 crypto 친화적인 정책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홍콩 진출을 모색하고 있다 라고 지금 보도가 나온 건데, 이 Independent Reserve 씨이오가 한 멘트거든요. 아래 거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곧 시행될 규제를 알아보고 아시아 지사 거점을 살피기 위해서 홍콩을 방문할 예정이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홍콩 정부가 영리하죠. 지금 사실 금융의 허브로서는 싱가포르의 어떤 주도권을 다 잃은 상태였는데, 사실상 다 잃은 상태였잖아요. 그런데 새로운 금융 시스템, 블록체인 시스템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쥐고 갈 거야 라는 의지를 블록체인 친화적인, crypto 친화적인 정책을 적극적으로 쏟아내면서 중국이 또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는 레드카펫도 깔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모르죠. 글로벌 어떤 globalist라고 불리는 거대 세력자본들이 어떤 계획을 구축해 놓은지는 모릅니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거 알면 우리가 다 떼, 떼부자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대충 추정을 할 수 있잖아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그러니까 적어도 globalist들 보기에는 지금 중국 세력 자본들이 이미 하나의 판을 깔아놓은 거죠. 깔아놓고 홍콩을 딱 지금 어, 얼굴마담으로 내밀어 놓고 테스팅 베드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는 뭐가 있다? 중국이 있고 그 옆에 누가 있다? 러시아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나의 지금 거대한 경제 권역이 블록체인화 되려는 그런 큰 그림이 이미 그려졌다. 저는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그래서 개별적으로 보시면 안 되고, 앞서서 저희가 이런 중국이 미국 국채 매도를 늘리고 있다, 이런 것까지 연계시켜서 같이 바라봐야지 이런 상황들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그런 이유들 때문이거든요. 모든 이슈는 하나의 독립적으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다 상호 연관성, 상호 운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나비 효과가 분명히 정보 안에서도, 정보 시장 안에서도 발생을 해요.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crypto 영역에 있는 어떤 정보의 흐름을 굉장히 예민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흐름들도 조금 더 예민하게 바라볼 가치가 있다. 뭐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이것도 재밌어요. 이 삼백 대 암호화폐 브이씨들의 총 자산이 팔백삼십구억 달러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때 신규 투자가 이십오억 달러였는데 이건 사실 굉장히 많이 줄었죠. 이천이십이 년 작년 일 분기 때 백십이억 달러가 투자됐던 것과 비교하면 거의 뭐 칠십 퍼센트 넘게 빠진 건데, 근데 지금 올해 들어서 좀 늘고 있어요. 일월 달에 오억 칠천사백만 달러가 신규 투자로 들어갔고, 어, 이월 달에는 팔억 칠천이백만 달러가 들어갔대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삼월까지 지나봐야지 이제 일 분기 실적이 나오겠지만 어쨌든 조금 반등하고 있다. 투자액이 반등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건 top 오십 firm, 어, 상위 오십 개 브이씨 기업들이 진출해 있는 도시의 비율인 건데, 샌프란시스코, 미국이 일 등이에요 지금. 샌프란시스코와, 어, 또 어디 있을까? 뉴욕. 뉴욕이 합쳐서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오십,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요. 여기 재밌는 건 뭐냐면 홍콩이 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상하이에도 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하이에, 상하이에 브이씨 자본이 지금 <laughs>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다 움직이고 있어요. 이미 다 움직이고 있고, 지금 어, 저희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들의 맥락을 여기에다가 접목시켜 놓는다라면 기존에는 미국 중심이었던 게 이 포지셔닝이 더 확산될, 홍콩과 상하이 중심의 포지셔닝이 더 넓어질 그럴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정말 재미있게 기대를 하고 있는 지점은 어, 그러니까 약간 현실적인 시그널이 되겠죠. 이제 어, 진짜 중국이 완벽하게 뭔가 공산당 공식 발표가 나오려나 하고 있는 시그널은 이게 될 겁니다. 뭐다? 홍콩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할 때 그게 진짜 대박 시그널이 될 거예요. 이때를 대비하셔서 어, 중국 메타들, 섹터들에 있는 코인들 조금 이렇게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홍콩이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할 것 같습니다. 이 분기, 빠르면 이 분기에 출시된다. 그러니까 유월 안에 출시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보도가, 어, 많이 나왔죠. 이건 홍콩이 이르면 이 분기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승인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레베카 신이 밝혔던, 몇 달 전에 밝혔던 거예요. 우리가 당시에도 이걸 체크해 봤었는데, 그래서 홍콩이 만약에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에 이어서 현물 이티에프까지 공식적으로 출시를 할 때는 정말 이제 한바탕 난리가 난다. 예, 다음 강세장은 중국 중심의 중국 주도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여지가 아주 아주 넓어진다 뭐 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중국 섹터, 중국 메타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는 잘 알고 계실 테니까 제가 특정 종목을 직접 언급드리진 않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고 이 단기 대응 한 몇 달 정도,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단기 대응하실 때는 중국 섹터를 한번 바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레베카 신이 당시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 내륙 투자자가 홍콩 이티에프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허용하는 제한적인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도록 투자를 확대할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정책적으로 오케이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홍콩의 이티에프 운용 자산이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 오백억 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다. 어마어마하죠. 시장성의 가능성을 이렇게까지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거에 지금 굉장히 재미를 잘 보고 있는 게 삼성입니다. 이 삼성 자산운용이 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상품을 출시해서 홍콩 시장에 상장을 시켰는데 일주일 만에 수익률 십 퍼센트 돌파했고, 어, 이렇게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수요가 분명하다라는 게 지금 입증이 된 겁니다. 그래서 홍콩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어, 출시한 아시아 유일의 국가고, 어, 또 중국이 이렇게 홍콩의 뒷배에 서서 시그널과 오케이 사인을 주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변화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바라보셔도 뭐 무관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한다라면 삼성자산운용 당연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을 출시할 겁니다. 이 박성진 법인장이라는 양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어, 홍콩 규제 여건이 허락될 경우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검토 가능하다. 이 검토 가능하다라는 거는 승인만 내준다라면 당근 빠따 출시한다는 얘기거든요. 이 멘트의 뉘앙스는. 그래서 이건 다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할 거라는 거고, 특히 이제 홍콩이 암호화폐 허브 개발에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있고 정책 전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정책 전개를 하느냐에 따라서 상장 여부가 달려있다. 뭐 하나, 하나만한 얘기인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삼성자산이 홍콩에서 이렇게 재미를 본다라고 한다라면 국내에서도 이제 입법화 과정을 거쳐서 오케이가 될 거예요. 시간의 문제인 거고 얼마나 더 디테일하게 어떤 투자자 대응 대책, 보호 대책 이런 것들이 깔리느냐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꽤 세밀하게, 음, 꽤 세밀하게 이루어지면서 국내에서도 뭐 머지않아서 예를 들어서 이 분기 안에, 그러니까 유월 안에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국내에서, 아니, 홍콩에서 출시가 된다라면 국내 시장에서도 비트코인 선물 또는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는 상황을 바라보는 것도 결국엔 뭐, 음, 시간 문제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뭐 삼성자산운용, 미래에셋 이런 것들은 좀 잘 흐름들을 평소에 기사 보시다가 좀 이렇게 눈에 띄는 게 있으면은, 어, 잘 체크하시면서 팔로우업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특히 삼성자산운용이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미래에셋이 crypto 관련해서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미래에셋도 굉장히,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관련해서 나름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잘 보시면은 흐름 잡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라크 데이비스가 또 재미있게 roundup을 했어요. <laughs> 새로운 세상 질서가, 세계 질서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에스, 아, 어, 미국의 부채가 삼십이조 달러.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어, 달러 dominance는 계속 지금, 어, 침해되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그리고 미국의 어떤 중심주의에 굉장히 피로도를 느끼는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고, 브릭스가 부상하면서 또 위안화도 부상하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함께 부상하고 있다. 정리가 잘 돼 있죠. 우리가 다 수긍하는 객관적인 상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좋든 나쁘든 미국 주도의 어, 단일주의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끝물이야. 그리고 새로운 이 multipolar 다극주의가, 다극체제가 예, 이미 시작됐어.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설득력 있지 않나요? 저는 이거 보고, 어, 되게 재밌게 느꼈는데, 이런 세상 변화의 지금 어떤 수단 가운데 중심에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 이번 파트 투를 통해서도 분명히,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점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올해 전반적인 연간 계획을 실행하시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이미지 참 재미있게 느껴져요. 어, 일단 <laughs> 이더리움이 만신창이가 됐어요. 막 아파. 이미 잘 떠올라는 있는데 막 엄청 아파요 지금. 이 씨엔엔을 비롯한 뭐 에이비씨 여러 legacy old media들에서는 막 폭탄 떨어뜨리고 있어요. 비트코인 죽어라, 솔라나 죽어라, 어, 도지 죽어라 이렇게 막 폭탄 터뜨리고 있고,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지금 항해를 하면서 이더리움을 잡으려고 빵 하고 깨려고 빙하 깨듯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이 깨질지 이 배가 제이피모건호가 타이타닉처럼 박살날지 그건 또 모르는 거죠. 그것도 재밌고, 예, 산탄데르, 뭐 뱅크 오브 잉글랜드 등등의 여러 은행들, 중앙화된 은행들이 지금 누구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냐라면 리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리플. 리플은 딱 모양 보니까 뭐다? 그냥 잠수함이 아니고 핵잠수함이죠. 이 왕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잠수함이 리플이라는 거. 지금 리플을 계속 주저앉히려고 끌어내린 게 미국 정부라는 거죠. 미국 정부인데 그걸 지금 그게 이제 소송 종료, 이 가위는 소송 종료를 의미할 거예요. 리플의 승소. 딱 닻을 잘라내고 내면 이제 핵잠수함이 다 부숴버리고 핵잠수함이 올라갈 거라는 거죠. 이 둘은 둘 중에 하나는 박살나게 돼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타이탄호가 되든 아니면 이더리움이 빙, 박살나는 빙하가 되든. 그래서 최종 승자는 리플이 될 것이다. 예. 달이 아직 차갑습니다. 보름달이 되기 위해서는 어, 좀 시간이 더 필요해요. 뭐 여러 가지 의미를 어, 굉장히 잘 담아낸 이미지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면 조금 어, 한번 웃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흐름 자체도 긍정적이에요. 엑스알피가 일단 영 점 사육 달러, 영 점 사칠 달러까지 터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이번엔 정말 오랜만에 영 점 오 달러 돌파하는 거냐, 영 점 오일 달러 오버헤드 저항까지 가는 거냐, 이런 기대감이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주간 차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많이 올랐어요. 일주일 동안 이십일 퍼센트 반등했으니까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영 점 오일 달러를 단기간에 돌파할 수 있을 것이냐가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아, 될 것 같습니다. 네, 김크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 존재감 넘치는 입장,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 이기든 지든 이기면 좋고 져도 상관없어. 일단 소송만 끝나. 소송 리스크만 좀 없애자. 그런 기대감이 지금 커지면서 매수세가 달라붙고 있다. 뭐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케시 우파드야이가 엑스알피를 이번 주에 주목할 만한 다섯 가지 코인 가운데 하나로 뽑았는데 영 점 오일 달러 저항을 돌파한 이후에는 영 점 오육 달러 여기까지 성공을 하면 영 점 팔 달러까지 나아갈 수 있다. 와, 영 점 팔 달러면 천 원이잖아요. 우리 돈으로 지금. 아, 천 원 좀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영 점 사육 달러 지금 수준에서 저항 맞고 후퇴할 경우에는 다시금 영 점 삼육 달러까지 가능성이 있어. 만약에 이번 주에 소송 종료가 됐는데 리플 패소로 나온다라면 뭐 영 점 삼육 달러 더 아래로 빠질 수도 있겠죠. 어쨌든 지금 분위기에서는 영 점 오일 달러만 잘 뚫어주면 원화 기준으로 한 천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단기적으로 뭐 그렇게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존 디튼 변호사가 지금 또 되게 <laughs> 재미있는 멘트를 또 날렸어요. 지금 엑스알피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이야. 그래서 특히나 이제 소송 결과가 되게 중요한데 몇 주 안에는 나올 거야. 나올 건데 특히 이번 주가 될 수도 있지. 뭐 이런 멘트를 했습니다. 네, 뭐 말이 쉬운데 몇 주 안이 될 수가 있지만 maybe this week 이렇게 또 그냥 가로치고 멘트를 했어요. 근데 만약에 에스이씨가 승소할 경우에는 리플이 항소할 거고 엑스알피 가격은 그래서 유지가 될 거야. 그러니까 패소하더라도, 리플이 패소하더라도 가격은 뭐 지금 해봤자 영 점 사오 달러인데 더 빠진다고? 아니, 가격 방어 될 거야. 왜냐? 리플이 항소할 거거든. 근데 만약에 리플이 이기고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게 명백해진다라면 오, 얼마나 오를까? Upside 얼마나 오를까? 뭐 이렇게 얘기를 또 했습니다. 이거 딱 우리 같은 사람들 기대감 갖기 굉장히 약간 설레는 멘트죠. 어, 리플 신임 사장 president 모니카 롱이 또 씨엔비씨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리플 승소 가능성 높다. 연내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뭐 이번 달, 뭐 이번 주, 일 분기, 이 분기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연내 판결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그러니까 적어도 올해 안에 끝난다. 어, 그런데 승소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우리는 바라보고 있다. 법은 우리의 편에 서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확실히 모니카 롱이 사장으로 선임되고 나서부터, 그 이후부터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역할을 많이 흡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대외적인 멘트를 할 때도 과거에는 지금 이 자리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 역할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스피커의 역할도 이제 모니카 롱이 좀 나서서 역할 분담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걸 요즘에 좀 저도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모니카롱. 저희 채널이 한 오십만 구독자가 한 오십만 정도 돌파를 하면 제가 그때는 모니카롱 인터뷰 요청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은 사이즈가 조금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작은 편이어서 지금 뭐 인터뷰 요청하기에는 약간 너무 이 small size media에 불과해서 안 될 것 같고, 한 한국에서 오십만 정도로 한 이, 삼 년 동안 리플 중심의 어, 미디어로서 역할을 했다라는 거를 저희가 보여주면 아마 기꺼이 인터뷰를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모니카 롱 아무튼 요즘에 잘 나가고 있고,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할도 어, 꽤 많이 어, 대신해서 해주고 있다. 그런 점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제프 로버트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딱 그런 얘기를 해요. 모니카 롱 최근에 인터뷰했는데 인터뷰하고 나서 보니까 어, 소송 결과와 상관없이 리플은 성공할 수 있다. 리플의 오디엘 제품은 이 틈새 시장 공략에 성공적이다. 사실 이런 멘트는, 이런 멘트는 제가 더 구체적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글로벌 자타 공인 뭐 전문가 뭐 이런 자, 자타 뭐 또 모르겠어요. 기준은 잘 모르겠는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어떤 분석들이 고만고만해요. 맨날 우리가 하고 있는 얘기들에서 크게 벗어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시장에 대한 어떤 어, depth insight가 그렇게 가벼운 건 아니다. 뭐 이렇게 바라보셔도 될 것 같아요.